사실 내가 선택할 수만 있다면 안 하고 싶겠죠. 근데 회사 일을 하다 보면 안 맡을 수가 있나요? 맡을 수밖에 없죠. 제 말의 본질은 뭐였냐면 이런 일을 맡았다 하더라도 이 일을 그렇지 않게 만들자는 겁니다. 얼마든지 바꿔볼 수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사연 함께 읽어보면서 여러분의 고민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는 고민살롱 시간입니다. 오늘 형팬분은요, 모두가 하기 싫어하는 일만 맡으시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회사생활 하다 보면 이런 상황에 의도치 않게 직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오늘 이런 부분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형님. 현재 직장에서 인간관계, 커리어, 기회 모두 꼬여버린 것 같아 고민입니다. 처음엔 모두 저에게 잘해주었습니다. 신입이니까요. 그리고 주어진 일도 나름 잘 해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간관계를 어려워하는 성향이라서 회식이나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이 불편해서 피해 다니고 회식 때 한마디도 안 하는 등 비슷한 일이 많아지다 보니 어느새 아무도 말을 안 걸더군요. 사실 그건 상관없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일에 대한 기회를 얻지 못하고 이상한 일만 맡거나 기회를 포착하려 해도 정보가 없다는 것입니다. 업무 피드백을 얻으려 해도 정당한 피드백보단 감정적인 피드백을 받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현재 맡은 일은 할 일은 많지만 모두가 맡기 꺼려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매니저도 하기 싫어하는지 보고를 하려 해도 계속 미루는 상황이 많아집니다. 조금씩 한 걸음이라도 나아지고 싶은데 어떻게 이런 상황을 타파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참 답답한 상황에 처해 계시네요. 어, 근데 제가 뭐 솔루션이라기보다 조언을 좀 드리자면 어, 현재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우리 형팬분의 연차가 일에서 삼 년차, 신입사원이 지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죠. 사실 이 경우에는 회사를 이해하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라는 것 자체가 단순히 식사를 같이 하고 뭐 회식을 가고 이런 것만으로 생기는 건 아니에요. 회식을 뭐 열심히 다니고 식사를 같이 하면서도 직장생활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회사는 인간관계의 의미와 목적, 또 내가 맡은 일을 완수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 생각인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현자 중에 솔로몬이라는 고대 근동의 현자가 있습니다. 자, 그분이 남긴 잠언이라는 이 격언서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기 일에 능숙한 자가 왕 앞에 설 것이요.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사실 저는 그게 단순히 고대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시기에도 정확하게 일치하는 진리라고 봅니다. 여러분이 회사에서 맡고 있는 일이 크면 얼마나 클까요? 또 복잡하고 중요한 일이면 얼마나 중요할 수 있을까요? 사실 입사 일 년차에서 삼 년차에 맡는 일에는 대단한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물론 회사가 작고 스타트업일수록 훨씬 중요한 일을 맡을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규모나 속도, 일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거는 당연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조금이라도 체계가 있고 규모가 좀 있는 조직이라면 일반적으로는 일에서 삼 년차에 대단한 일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형팬분이 느끼기에 그렇게 느낄 수도 있고 또 실제로 그런 일을 맡았다 하더라도 사실 그것은 일반적인 요소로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지금 내가 회식 자리나 식사 자리를 다니지 않으면서 뭔가 이질감을 느끼고 조직이 융화되지 못한다고 하는 그 감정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 증폭되어 보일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초반에 맡은 일을 일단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신뢰라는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인의 인간관계의 핵심이 뭘까요? 마음이 잘 맞고 뭐 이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사실은 신뢰라는 기반 위에서 관계성이 생기는 거예요. 저 사람은 이 일을 믿고 맡길 수 있어. 이 일은 저 사람이 맡아줘야 돼. 이런 신뢰가 결국에는 그 사람과의 좋은 관계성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회사에서 회식 많이 하고 술도 많이 먹고 식사를 같이 해도요, 사실 우리가 일을 하기 위해서 모인 곳이지 친목 도모회는 아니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어느 순간엔가는 현타가 오고 또 일이란 이슈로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거기서 생긴 친분 자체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회사는 인간관계를 술자리나 식사 정도로 생각한다면 그건 정말 옛날 생각인 것 같아요. 이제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더라도 어차피 여러분이 리더십 레벨이 올라갔을 때는 그 모든 게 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부터 그걸 준비하시면 그만이에요. 자, 회사는 인간관계는요, give and take입니다. 주는 게 있고 받는 게 있는 거예요. 그치만 그게 다는 아니죠. Give and take가 없이 신뢰가 생기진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신뢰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줬을 때 나에게 이런 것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분명한 신뢰를 뜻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은 아, 이런 비인격적인 경우가 있나? 회사도 가족같이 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 사실 give and take가 안 되면요, 가족이 깨지더라고요. 자, 지금 여러분과 저의 관계도 볼까요? 여러분은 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정보를 드리고 여러분 그걸 가지고 여러분 나름의 적용을 하거나 인사이트 얻으려고 하시는 거고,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에 맞다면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실 거고 또 구독도 하시게 되시겠죠. 그런 것들이 서로 give and take처럼 가는 거예요. 하지만 거기에 머문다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죠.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같은 관점을 가지고 다음 레벨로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 과정에서 성장하고 여러분도 성장하게 되는 거죠. Give and take가 분명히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그 이상의 의미를 보고 그 이상의 가치를 둘 때 진정한 신뢰가 생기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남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맡았을 때는 잘하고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맡았을 때 일을 대충 하잖아요. 그럼 못 믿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런 영역에서 믿을 수 있지만 이런 영역에서 못 믿어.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 자체가 없는 거라고 봐도 무방한 거죠. 이 사람이 맡고 싶어하는 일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아요? 그거는 그 사람의 주관적인 형태이고 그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사실 신뢰라는 것은 일관성이 동반돼야 됩니다. 이 일관성이라는 것의 토대 위에서 어떤 일을 맡아도 저 사람은 잘 해낼 거야, 완수해낼 거야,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 거죠. 어쨌든 초기에 관계를 잘 못 잡았다고 생각하시거나 또는 뭔가 의사소통이 잘 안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나에게 맡겨진 일이 있다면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이전보다 나은 결과물을 내기 위해 노력을 해보세요. 사실 그런 작은 일에 좋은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 윗사람들은 아주 뻔합니다. 어, 저 사람이 일을 잘하네? 그럼 이 일만 시킬 수 없지. 저 일도 해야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상사의 생리예요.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근데 정말 티 안 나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 일을 시켰는데 그것도 못해. 아니 그러면 어떻게 더 중요한 일을 맡기겠어요? 중요한 일을 맡겨봤자 못할 게 뻔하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우리 형팬분의 질문 마지막에 뭐였죠? 조금이라도 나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일 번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이런 일은 절대 맡지 마세요 라는 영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되게 많은 분들이 그 영상에 욕을 욕을 하시더라고요. 이 직장생활 해본 사람 많냐, 어떻게 하기 싫다고 안 하냐, 막 이런 얘기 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드리고 싶어요. 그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가 이겁니다. 난이도가 높은데 파급력이 낮은 일은 맡지 않는 게 좋다. 고객의 니즈가 불분명한 것은 안 하는 게 좋다. 담당자가 계속 바뀌는 것은 안 하는 게 좋다. 사실 내가 선택할 수만 있다면 안 하고 싶겠죠. 근데 회사 일을 하다 보면 안 맡을 수가 있나요? 맡을 수밖에 없죠. 제 말의 본질은 뭐였냐면, 이런 일을 맡았다 하더라도 이 일을 그렇지 않게 만들자는 겁니다. 얼마든지 바꿔볼 수 있어요. 적어도 도전은 해볼 수 있는 거죠. 파급력이 낮은 업무를 파급력이 높은 업무로 바꾸려면 어떤 기획을 더 해야 되는가. 그리고 고객의 니즈가 불분명하다면 고객의 니즈를 규정하고 고객의 니즈에 맞게 일을 만들어내는 것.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담당자로서 계속 바뀌지 않게 될 겁니다. 골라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바꾸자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을 맡아도 의미를 부여하는 건 내가 하게 되는 거고요. 내가 의미를 부여하게 될수록 동기부여가 되고, 남들은 다 하기 싫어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기서 의미를 찾잖아요. 어떤 일을 맡겨도 몰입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성과를 항상 달성하는 신뢰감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을 포지셔닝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커리어에 있어서 여러분 꼭 명심하였으면 좋겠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맡는가가 여러분을 전문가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떠한 태도와 관점으로 그 일을 해내는가가 여러분을 전문가로 인식시켜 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의 커리어가 전문가를 향해서 정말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하는 커리어가 될 때까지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의 편에 서 있는 인사팀장으로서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회사 생활하면서 궁금하거나 어려운 점이 있다면 아래 더보기란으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이었습니다.